오늘은 서양 문학의 두 거대한 기둥, 호메로스의 일리아스와 오디세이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호메로스는 이 두 부류의 서사시를 통해 고대 그리스의 영웅적인 인간, 그리고 그들을 둘러싼 신들의 세계를 생생하게 그리고 심오하게 그려냈습니다. 일리아스는 트로이 전쟁의 마지막 50일간을 배경으로 불멸의 영웅 아킬레우스의 분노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반면 오디세이아는 트로이 전쟁 이후 10년에 걸친 오디세우스의 고향 귀향 여정을 다루며 그의 모험과 시련을 통해 인간의 끈기와 지혜를 보여줍니다. 이 두 작품은 서사시의 정점으로 꼽히며 인간의 본성, 사랑, 고통, 그리고 영웅적 면모를 보편적인 언어로 담아냈습니다. 또한 고대 그리스 사회와 문화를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자료일 뿐만 아니라 서양 문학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일리아스와 오디세이아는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예술가, 작가, 그리고 사상가들에게 영감을 주며 끊임없이 재해석되고 있습니다.